과연 이 기회 있을지 될 수 있는 사람이 두 사람 안성훈, 진해성 쇼! 두 분의 점수 보여주십시오. 두 분의 점수 안성훈, 안성훈.
미스터트롯2 라이벌전 1라운드에서 충격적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해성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고 안성훈은 시절 인연을 불렀습니다. 둘의 대결은 안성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안성훈은 1278점을 받아 평균 98점이라는 고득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진해성은 1231점을 받았고 5위에 랭크됐습니다. 안성훈은 신지, 김연자, 이홍기가 100점을 줬습니다. 진해성에게는 츄와 알고 보니 혼수상태, 박선주가 92점을 줬습니다. 주영훈은 진해성에게 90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 장윤정은 안성훈에게 98점, 진해성에게 93점을 줬습니다. 진해성에게 더 높은 점수를 준 마스터는 현영이 유일했습니다. 대기실로 돌아가며 안성훈은 진해성을 애써 위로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진해성은 2라운드 듀엣에서는 제가 먹을게요 하며 전의를 불태웠습니다. 안성훈은 발끈하며 같이 나눠 먹고 같이 올라가자며 웃었습니다.
과연 이 기회 있을지 될 수 있는 사람이 두 사람 안성훈, 진해성 쇼! 두 분의 점수 보여주십시오. 두 분의 점수 성훈, 안성훈 1278,
진해성도 높아요.
1278, 안성훈, 안성훈, 성훈, 안성훈 만점에 22점 모자랍니다. 1278 점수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안성훈 90, 100, 95, 98, 99, 100입니다. 8, 98, 99, 100, 99, 95, 98, 99. 그리고 진해성 씨도 전부 90점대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잘했다. 둘 다 1200점대라. 같이 똑같이 나눠서 같이 올라가야지. <laughs> 뭘 먹어. 좋다.
형 이제 메들리 뭐야 팀에서는 제가 먹을게요.